부와 행복을 만드는 방법엔 나발은 말하고 있어요. 나발은 부를 만드는 방법은 과제가 아니라 배워야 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지요? 레버리지가 있어야 부를 얻을 수 있어요. 자본은 돈을 의미하고 돈을 모으려면 고유한 지식을 책임감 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사업은 당신의 할 일에 투자해야 합니다. 내가 받고 싶은 시급을 정하고 그 시급보다 못하면 아웃소싱을 해서 다른 사람에게 넘겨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서는 세계 최고가 되어보세요. 계속 새로운 시각에서 너의 일을 재정의해야 합니다. 빠르게 부자가 되는 법은 없습니다. 고유한 지식 레버리지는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어요. 당신 스스로를 브랜드로 만들어 보세요. 당신의 성공을 동행하는 노스쿱이었습니다.
노스쿱.
나발의 스스로 상품화하는 이야기 이 탄을 기대하세요.